상관없음. 방제 바꿔야겠다. 강자석 그마간다. 어? 꿈은 크게, 목표는 높게 가보자. 아, 어제 일 승 삼 패 했거든요. 두 판만 이기면 승급전이긴 해. 이론상 오늘 다시 마스터 갈 수 있어. 일단 승급전을 빨리 받아야 돼요. 근데 올라가려면은. 아, 나 진짜 요즘에 진짜 너무 많이 졌네. 아, 나 진짜 열받아 죽겠네. 진짜 자르반으로 다섯 번이나 졌어. 진짜 꼴받아. 저 다 자르반 백 판 했어요 벌써. 나 진짜, 진짜 자르반 벌써 백 판 했어. 아, 근데 방풀이 거의 백 퍼센트인데 이거. 아, 나 진짜 가야 되나. 아이씨, 맞짱 뜨자. 일로 가야 되나? 아, 그냥. 근데 우리 이게 일 레벨 조합이 세가지고.
오케이.
아, 얘네들이 이렇게 안 싸워줄 줄 알았는데 이걸 싸워주네. 아, 이게 그레이브즈가 일 레벨에, 룰루도 일 레벨에 세고, 그레이브즈는 뭐 거의 최강이고, 에코는 거의 최고 쓰레기라 우리가 립 때 이기는 조합이긴 했어요. 이게 그거 할 때는 뭔가 초반에 카정이라던가 약간 뭔가 날먹이 좀 필요하긴 해. 이게 더 커.
살살 하라고 친구.
<laughs> 아, 이거 텔도스 탔는데. 오케이. 어때? 이게 스마이트라는 개사기 스펠이다. 어? 뭐가 가짜 게임이야? 뭐가 가짜 게임이야? 그레이브즈가 초반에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어? 아, 요무가 확실히 첫 템으로 가기 너무 좋은 게 일단 조합템도 너무 좋고 비전투 상태에서 이, 이속 증가 이게 너무 좋아. 템 말릴 일도 없고 게다가 스킬 가속까지 보너스로. 와, 이거 요무가 확실히 꿀, 꿀템이네. 그냥 딱 봐도 느껴져. Bottom dive 또 가자고? 와, 에코 개불쌍해.
아, 미니언 한 마리만. 아! 아씨, 정글보 한 마리만 먹으면 육 렙이었는데. 아, 이건 너무 터졌다, 야. 일단 먹자. 또 이게 오브젝트 치다 보면은 방, 방어 증가가 있어가지고. 으아하하하하! 룰루 좋네. 아니, 나 그거 잘하죠. 저 대회 때 옛날에 생각 안 나요? 이천십육 년도 삼성갤럭시 강찬밥의 그레이브즈 절대 안 줬어. 절대 안 줬다고. 아, 맛있어 맛있어. 끝났네요. 일단 첫판 십오 분에 끝내버렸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어디 파란 방 없나? 여기도 파란색, 여기도 파란색, 여기도 파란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갈 곳이 많구만. 이거 고민되는데. 아, 암살럭스랑은 많이 했으니까 얘랑 가죠. 모하셴이랑은 궁합이 안 맞아. 모하셴이랑. 모하셴은 쉔을 하기 때문에 저랑 잘 안 맞아요. 저는 자르반을 하잖아요. <laughs> 야, 돌려! 상대팀으로 만나! 모하셴 돌리라고. 모하셴! 모하셴! 모하셴 놈아! 아싸. 상대 탑 모하셴이다. 아싸. 아, 짜증나네 벌써. 이미 죽었잖아 이 새끼야. 아, 저 어이가 없네. 오, 야, 씨, 뭐야. 시원하게 풀쓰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아, 좀! 아, 그냥 가!
나의 아버지 폐하를 위하여.
페페 궁 뺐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요런 식으로. 모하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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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누? 모하셴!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주는 거죠. 패션은 이런 거에 약해요. 전령이 중요한 메타가 온 이후로 이렇게 싸움이 약한 캐릭터들은 힘이 많이 빠졌어. 아, 근데 이건, 아, 맞다. 이건 하면 안 돼. 아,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 아, 쉔 있지? 모하셴이 그래도 궁은 잘 쓴다고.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어때? 스페 노플. 모하셴! 핫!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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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laughs> 근데 운영 잘했어요, 저도.
파괴했습니다.
왜냐면 이거 아, 애초에 글로벌 상대로 그냥 무지성 갱킹 가면은 터, 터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일단 일단 가둬놨어. 같이 죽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잡자고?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뭐 교환 됐어요. 모하신 혹시 강등이니? 자! 모하신 지금 bottom 밀 때가 아닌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억제기 나오는데.
This is me, this is assist.
아, 억제기 나오잖아 얘들아. 아 이거 못 끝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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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마시아의 무덤이다 이놈들아. 아 근데 요무고 나발이고 자르반이 역시 제일 좋아. 루바니는 사기야 그냥. 한타 그냥 판 깔아주는 게 능력이 달라요. 아니 일단 내가 자르반 하면 우리 팀 딜러가 다 프리 딜이야. 우리 팀 딜러가. <laughs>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근데 나 이런 얘기 들었어. 내가 와이프랑 요즘에 보드게임을 가, 자주 하거든요. 그 이제 롤에서 그 솔랭 지면은 왜 나한테 지는 거를 그렇게 열받아 하는지 자기 이제 자기 자기도 안다고. 보드게임 하는데 내가 와이프 좀 꼴받게 많이 하거든. <laughs> 이기면 그냥 겁나 꼴받아 해.